재밌던데? 여기 한 명?
Expected more from
야, 여기서 뭐하냐? 아, 이 친구 뭐하냐? <laughs> 눈사람이랑 놀려고 해. 같이 놀아. 그러는데. 리뷰에 있잖아요. 요금밥밥이 너무 맛없다뇨. 맞아요. 그런 거. 아, 여기서 떴다. 하단 두 개? 아, 안녕하세요. 발소리가 밑에서 들린다. 누구세요? 아, 걸렸어. 이게 뭐야? 와, 이거 뭐예요? 우와. 우와, 내가 못 봤던 거야. 대박이다. 너무 신기해. 엄청 신기해. 이거 뭐야, 이거. 이 티베깅 방법 뭐야, 이거. 심상치 않아? 야, 심상치 않아. 봐봐요. 대박이죠?
Playtime is over.
미쳤다. <laughs>
I'll see you dead.
아, 당연히 피해가죠. 뭐하니? 라보는 안 들었지만 잘 피해가면은 안 맞는다는 거. 모르십니까? 나 이러면 내려놓지. 큰 그림 보죠, 이러면.
Do you actually think you can defeat me?
큰 그림 보지.
아, 괜찮습니다. 게임 터졌거든요.
Starting.
한 명 잡으면 game over. 오, 쉣! 아, 실수했다. 나 태평사 죽었는데? 얘도 포기한 건가, 지금? 너 포기했니? 그런가 봐. 어차피 쟤 살려야 되잖아요. 어차피 넌 여기를 지나오게 돼 있어. 마무리! 여기 가까운 데 있으니까 여기까지 걸면 될 것 같아요. 야, 오발이 이렇게 터진 건 또 오랜만에 보네. 견적좀 보고 할까? 분명히 발전기 열심히 잘 돌리고 있었는데 지금 케이트랑 태평사가 어, 너무 제이크를 지키려고 해가지고 터져버렸어요. 뻥. 따라라라따따 눈싸움. 어, 개구다. 아, 개구 진짜 잘 찾는다니까? 미쳤다 미쳤다. 아유, 꿀맛이네. <laughs> 야, 점수 미쳤다. 점수 차이 봐. 사천 점, 칠천 점, 팔천 점. 와. 케이트는 왜 그렇게 했지? 진짜 뭐랄까 트롤 아닌 트롤이었달까 저 친구가?